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엄마 순화당입니다. 여러분 꽃샘추위 <laughs> 건강 주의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네.
자, 사실 요즘 선생님께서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많이 위로해 주시고 좀 다독여 주시느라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잊으신 게 하나 있는데, 선생님께서 또 사실 대한민국에서 영검한 무당 중에 또 한 분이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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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금하면 또 박 선생이지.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좀 저희가 그 본분을 시청자분들이 잊을까봐 제가 원래 생년월일만 드리고 이렇게 컨텐츠를 찍었었는데 사람들이 믿는 분들도 많지만 안 믿는 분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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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그냥 대놓고 제가 한 분의 사진을 보여드릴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사진을 보고 이 사람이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을지 신점을 봐주시면 됩니다.
이 부러지지 않은 대나무 같은 그런 기운이 보이거든.
네. 오.
그냥 얼굴만 보고 이 사람 정치가냐고.
네. 네. 맞아요.
나는 사실 TV 잘 이런 거 모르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대통령 뭐 이 누구 뭐 이 정도만 알거든.
네, 네. 네. 네.
근데 이분은 검찰, 경찰, 판사 이런 걸 했어도 잘했을 것 같고, 이분은 그 다음에 예리하세요.
오. 네.
이 입에서 나오는 가식이 없고, 이분은 포장을 할 수가 없어.
네. 네. 네.
그냥 직진이에요.
네.
그냥 쏘는 거야.
네.
파랗다 그럼 파랗다라고 써야지 이걸 포장할지도 모르는 이런 직선적인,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옛날 사대 보면 선비가 대나무를 우리가 상징하잖아.
네.
매란국주에서 대나무 같은 성향을 가졌다라는 그 대나무야.
네.
그 성향이.
오. 네.
그러면서 이분은 뭐가 있냐면은 자존심이 너무 세기 때문에, 자존감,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굽히지를 못하세요.
네. 네. 아. 네. 아.
자존심, 자존감이 굉장히 너무 세셔서 경우에 맞지 않은 일 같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영업사원은 좀 아부를 하고 서비스업은 상냥상냥 웃어야 되고 조금 사탕 발림도 해야 되고 뭐 그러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세상 살이가 그렇게 해야 편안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분의 성격은 일급수예요. 일급수. 일급수. 너무 맑아. 그게 탈이야.
네.
사람이 짱어, 메기, 미꾸라지, 붕어가 나오듯이 저수지처럼 이렇게 어울렁더렁 갈 때도 있어야 되거든.
네, 맞아요.
사실은.
네.
그래서 표적이 될 수도 있는 거라고. 너무 막다 보면은.
네.
너무 깨끗하다 보면 성향이 그렇거든.
음.
누군가의, 그러잖아. 우리가 심리가 사돈이 땅 사면 배 아프고 뭐 이런 말 있잖아.
음. 그렇죠.
뭔가 깨끗하고 뭔가 너무 막 곧고 너무 바르면은 좀 디스내고 싶은 뭐 이런 못된 성향이 있잖아.
네. 맞아요. 살짝 흠집내고 싶고.
흠집내고 싶고.
네.
그러면 우리나라는 뭐 야당, 여당, 뭐 진보당 뭐 이런 당이 당파 싸움이 옛날부터 있잖아. 이 사람이 정치가라면.
네, 맞아요. 그쵸.
그러면 자기들 편까지는 다 팔이 안으로 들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디스내고 싶은 사람.
음. 음.
너무 고지고 바르고.
네.
그게 또 뭐가 있냐면 너무 또 자기 성향이 강하다 보니 그게 오해의 성향이 될 수 있는 거야.
네. 오해 좀 요소가.
오해 요소가 되는 거지. 네가 그렇게 잘났어.
아, 네. 네.
너만 똑똑해?
네.
뭐 이런 거. 그런 좀 그런 게 있어.
아.
그런 카리스. 그래서 이분은 어떤 예를 들어서 컬럼니스트인가 그걸 뭐라 컬럼니스트인가 뭐 시사 프로 이렇게 적어내 컬럼니스트처럼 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유가 원칙에 맞춰서 풀이하는 그런 직업을 가졌어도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
네. 맞아요. 컬럼니스트. 예. 네.
기자나 뭐나 이런 것들이.
네.
근데 배울 점이 참 많은 분.
네.
응. 자기가 명예가 있고 자기가 현 위치에 있어도 굉장히 이렇게 근면함 아니 검소한 분.
음.
검소한 분.
네.
왜 그러냐면 검소하다는 게 뭐냐면은 이런 위치에 있어도 국밥을 좋아할 것 같고 콩나물 우리 보리밥을 좋아할 것 같고 이렇게 삶의 질은 보통 시민처럼 평범한 뭐 스테이크를 잘라야 돼, 고급 뭐 와인을 마셔야 돼 이런 거보다는 그냥 뭐 이 제철 음식에 보리밥 넣고 쑥쑥 비벼가지고 성향은 그런 성향인데 자기의 이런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은 소박한 거, 근검절약하는 거 이런 걸로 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집 내력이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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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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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고생을 하는 게.
고생을 해서 개천의 용난 케이스.
어.
이분의 케이스는 조선. 그래서 이분은 웃사람 덕이 부족해.
네.
웃사람 덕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개발하고 노력해서 자수성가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
그렇게 했던 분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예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의 신념이 잘 누구 말에 흔들리지 않는 분.
어. 네. 음.
신념에. 그래서 관운으로 말하자면 국가 공무원은 분명히 돼야 되는데 국가 공무원 중에서도 이렇게 지금 국회의원이라면 정치가라면 이분이 이제 법조계에 그런 것 아니면은 이 사람이 이런 나라 공무원이 안 됐다면 기업의 임원 정도는 꼭 돼야 될 것 같은, 그렇게 관운이 있는 분이라고.
그렇죠. 네. 음.
그리고 귀가 이렇게 굉장히 쫑긋하잖아요.
네. 귀가 커요, 그리고 엄청.
귀가.
네.
그래서 이렇게 이 나이지만 소통에 그렇게 조금 너무 일급수처럼 성향은 그렇지만 이 다양한 젊은 층이든 노인층이든 이 어떤 소통이든 이게 물꼬가 터진다는 거. 원리 원칙대로.
음.
그런데다가 뭐가 자기 당신이 뭐 목표나 뭐 설정하고 신념이 있으면 그 신념이 잘 부러지지 않는다는 거.
음, 음, 음,
타협을 못한다는 거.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한 타협은 절대 없어.
음.
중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면 몰라도 그렇게 해서 보기가 될지 몰라도 이분은 그런 분이야.
네. 음.
그래서 올해 이분은 쉽게 말해서 이런 게 느껴져. 이분이 우리가 사찰한다 그러잖아. 개인 사찰을 한다. 그게 나쁜 거잖아.
네.
개인 정보를 뭐 누군가가 이분을 굉장히 주시하고 있다는 거.
네.
많은 것들이.
네.
그래서 내 개인적인 그런 것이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그렇게 이게 거꾸로 될 수도 있고.
네. 음.
그래서 어떤 표적적인 거에 올 설상에 오를 수 있는 사람.
음. 음. 그러면은 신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하반기 2025년 을사년의 운기가 조금 그래도 무난무난하신 거네요?
무난무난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무난무난하지 않아.
어,
누구의 표적이 될 수 있다 그러잖아.
네. 어,
어떤 거에 표적이 될 수 있어.
네.
이 사람은.
음,
아까 그랬잖아. 디스하고 싶다고. 네가 그렇게 잘났니? 네가 그렇게 맑으니? 뭐 이런 거.
네, 네,
이 사람이 이러지를 못하고 립서비스를 못하고 둥글게 둥글게 그러지를 못하고 자기 소신을 굉장히 중요시 있게 생각하는 거고,
네, 어,
그런 선비 같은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불의를 봐서는 넘어갈 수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아군과 적군이 분명하시고 어떤 표적의 기운이 있기도 해요.
네, 어, 음,
그래서 그런 것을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네,
이분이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그 명예운이 있잖아. 명예운, 관운이 높아진다.
네, 네, 어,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clears throat> 명예가 높이 올라가는 형국이 된다.
어, 말년이 좋다는 거잖아요.
그치, 말년운이 괜찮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아마 누군지 모르실 거예요.
나 누군지 몰라요.
예, 제가 사진만 보여드려서. 근데 성함 말씀드리면은,
성함도 저는 알려줘도 모를 것 같아.
예.
알려줘도 모를 것 같아. 응.
그러면 제가 어떤 분인지 영상 촬영 끝나고 나서,
응. 이분한테 지금 전에 점사를 보라고 했잖아요.
네.
뭐가 팩트 있는 거를 지금 봐야 되나요?
아니, 근데 그걸 이미 말씀해 주셨는데.
내가 말을 했다고.
네, 그거를 제가 그래서 영상 촬영 끝나고 나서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네.
이분이 현 정치가 맞아요.
네, 맞아요.
이분도 유명한 분이에요.
유명하신 분이죠.
그래요.
엄청 유명하신 분이죠.
근데 대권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대권은 아닌 것 같거든요.
오.
대권, 우리가 그렇게 유명하다 보면 지금 제일 중심사가 누가 대권을 쥐느냐, 어떤 분이냐.
네. 네.
근데 이런 분은 나라에 큰 일을 해야 되고 있어야 될 분이에요.
음.
사실은.
음.
나라의 아버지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분이거든요.
네.
그게 꼭 왕이 될 상이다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나라 밥을 먹으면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음. 음. 뭐 어쨌든 간에 나라의 역할로 필요한 분이다 라는 거잖아요.
필요한 분이에요.
좋습니다. 자, 이분이 누구인지는 아마 선생님 점괘가 놀라우실 건데,
누구인지는 내가 모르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게 지금 즉흥적으로 날 준 거잖아.
네. 네.
그래서 관상만 보고 지금 관상은 난 보고 하는데 난 진짜 궁금하다. 내가 이거를 지금 영상을 내보낸다고 하니까 걱정도 되네.
네.
네. 걱정도 돼. 나 지금 뭐, 응, 응,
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선생님이 진짜 의심이 될 정도로 모르는 게, 이 사람에 대해서 모른다는 게 의심이 될 정도로 너무 잘 봐주신 것 같아요.
응, 응, 응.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네.
난 진짜 모르거든요.
네.
진짜 모르고 함자도 몰라요.
왜냐면은, 그쵸.
응.
시청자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선생님 TV를 안 보셔가지고 아마 모르실 겁니다.
그리고 나는 사실은 우리 신도가 하늘이고 땅이고 바다지.
네.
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뭐 국군에 대한 그런 기도는 제가 나라의 국태민안 기도는 들어가는데 어떤 사람이 어떤 정치가 뭐 이런 거보다는 전체적인 그래서 잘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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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모르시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알면 오히려 머리 아파요.
막 아무 내일에도 너무 내 신도나 나하고 인연법 있는 사람들이 개인 개인이 잘 살아야 나라가 잘 산다고 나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웃분들도 잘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내가 지금 무슨 점사를 어떻게 봤는지도 모르고 실수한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네.
네. 네. 네.
응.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미스테리를 계속 미스테리로만 그렇게 하지 마. 난 궁금해 사실은. 끊어봐 빨리 알려줘봐. 나 누군지. <laughs> 점 다 봤으니까.
<laughs> 오케이.
점 다 봤으니까 알려줘봐. 정치가 누군지.